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또 감사한 날, 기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참 성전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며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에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참 성전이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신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지요. 다른 복음서는 굉장히 후반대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2장 굉장히 이 서신의 앞선 부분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 성전에서 예수님은 장사하는 사람들 또 거기에 있는 모든 동물들을 다 밖으로 내보내시고 또 그 모든 상들을 다 엎으시지요. 그리고 성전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비밀들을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말씀의 내용이에요. 이 성전을 통해서 일어난 이 일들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 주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누구를 위한 열심인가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에 이 성전에 오셨을 때 그곳에서 보여진 광경은 예수님은 참 참기 힘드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의로운 분을 이렇게 쏟아 놓으셨지요. 성전, 여러분 성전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출애굽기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으라고 하신 것이 바로 회막이죠. 이 성전은 회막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이 회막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으라고 말씀하셨느냐? 이 회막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리고 그곳에 가면 죄인인 자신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곳, 즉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지고 지은 죄가 용서되어지는 너무나도 소중한 곳이었지요. 이것이 역사 가운데 솔로몬 왕을 통해서 지어진 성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성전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죄인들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는 약속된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이 이 성전에서 올라가셔서 보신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이 성전의 본연의 목적과 의도와는 전혀 다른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14절, 15절 말씀 보세요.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여러분, 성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제사 드리기 위한 제물을 그곳에서 구입을 하는데요. 먼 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구입한 그 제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아프거나 흠이 있는 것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그 제물을 온전히 드릴 수 없으니까 그곳에서 준비되어진 좋은 제물을 드리기 위한 것으로 그곳에서 그런 제물을 양, 소, 비둘기를 구입하는 것이죠.
틀림없이 시작은 선한 의도로 시작되어졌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만, 여러분 아쉽게도 이 과정 속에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사람, 즉 이것을 통해서 돈을 더 벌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돈 바꾸는 사람. 여러분, 돈 바꾸는 사람이 어떤 의미일까요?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오면서 성전세를 내게 됩니다. 그것은 세겔이라는 단위로 준비되어지는 동전으로 드리는데요. 여러 각국에서 오는 사람들의 화폐가 다양하지요. 그 화폐를 세겔로 바꾸는 이 과정 속에서 또 사람들이 이윤을 취득하는 그런 성전이 본래의 어떤 그 역할과 어긋난 그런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 또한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생겨났을 것이라 생각되어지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폭리를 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록에 보면 이 성전에 있는 자들이 제사장들과 기득권자들과 계약을 맺고 폭리를 취하는 하나의 비즈니스 장이 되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 광경을 보시고 상을 엎으시고 그 있는 모든 동물을 다 내어 쫓으셨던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무엇라고 말씀하셨습니까? 16절 말씀 보십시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요한복음 읽었던 이 2장 16절 말씀에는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나오는데요. 오늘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 광경이에요. 그래서 이 사건은요, 마태복음 21장, 마가복음 11장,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데요. 이 요한복음에 나오지 않는 말씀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추가적으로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말씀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요한복음 말씀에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이 내용이 빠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은요, 이사야 56장 7절 말씀을, 구약의 이 말씀을 예수님이 직접 인용하셔서 하신 말씀이에요. 즉, 여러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 성전은 만민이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집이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만남의 장소, 소통의 장소, 교제의 장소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것에 전혀 관심이 없고 이윤을 얻기 위한 장소로 퇴색된 이 성전을 예수님은 보시고 의로운 분노를 표현하셨던 것입니다. 틀림없이 시작은 제사를 잘 드리기 위해서, 좋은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틀림없이 성전세를 빠지지 않고 잘 드리기 위한 선한 의도로 시작되었을 것이지만 사람들은 강팍한지라, 사람들이 죄인인지라 이 본질적인 성전의 의미와 역할을 왜곡시켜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의미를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17절 말씀 보십시오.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 광경을 보고 제자들이 구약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사건을 구약의 말씀으로 다시 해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이 말씀은 시편 69편 9절에 기록되어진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나를 삼키리라, 예수님을 삼키리라, 또는 예수님의 뜻과 상관없는 부정적인 의미로 삼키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해석될 수 있어요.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 성전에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자신들은 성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열심을 내어 이 일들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열심이 어떤 열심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올바르지 못한 방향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뜻과 너무 동떨어진, 예수님이 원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해서는 안 될 방향으로 그들의 열심이 집중되어져 버린 것이었죠. 그래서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아닌 장사하는 소굴로 되어버린 것을 주의 전을 삼킨다라는 말씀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더 든든히 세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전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한 것이 되어버렸다라고 이 구약의 말씀 시편 69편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도 이것을 해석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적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방법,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사역을 하고 또 사역하는 자세와 사역하는 방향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 아닌지 늘 항상 우리는 점검해야 한다라는 적용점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맞지 않는 열심이라면 오히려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또 주님의 몸 되신 교회를 더 어려움으로 빠뜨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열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 속에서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한 열심이 점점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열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열심이 있는 성도들에게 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열심이 하나님 뜻에 맞는 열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뜻, 내가 생각하는 옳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옳음에 우리의 열심이 동참되어지고 덧붙여질 때 그 열심이 의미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섬김과 사랑과 헌신을 다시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서는 바로 이 성전이 눈에 보이는 돌로 지어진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을 스스로 가리키시면서 참된 성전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0절, 21절 말씀 보십시오. 20절, 21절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눈에 보이는 건물이 성전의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당신이, 예수님 당신이 친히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교제하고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당신을 통하여서 예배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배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가르치고 예수님을 통해서 섬기고 봉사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는 그 복을 이제는 당신이 눈에 보이는 사람이 만든 불완전한 성전이 아니라 당신이 완전한 성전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조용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열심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합당한 열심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끊어지지 않기 위하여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시선과 포커스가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것을 통해서 매일매일 승리하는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2장 이 유월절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일들을 보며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의 열심이 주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열심이 필요합니다. 열심을 부어주십시오. 또 주신 그 열심이 주님께 주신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에 합당한 방법과 방향이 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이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참되신 이 삶 성전이 되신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믿음의 교회를 세워나가며 성도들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도록 이 예수님을 우리의 시선 가운데 놓치지 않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모든 삶 가운데, 육체 가운데, 또 심령 가운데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많이 확장되어지고 가고 있는 이 과정 속에 믿음의 가족들이 어려움 당치 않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거룩한 성전에 거하시며 하늘 보좌에 계신 주, 주가 베푸신 모든 사랑 우리 찬양을 주님.
오 아름다운 주의 영광, 승리의 함성, 승리의 함성 들리네. 주님 당하신 어린 양께 우리 큰 소리 외치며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룩한 성전에 계신 주, 거룩한 성전에 계신 주, 우리 주님 앞에 서서, 주님 앞에 서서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주 보좌, 주 보좌 앞에 엎드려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영광 찬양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와 지혜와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영원하신 영광의 주.